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푸조 3008 알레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푸조 3008입니다. 2018년식 2017년 8월 11만 8천 킬로입니다. 흰색 오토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연비 및 효율이 우수합니다. 실내는 및 적재 공간이라든지 활용성이 뛰어나고요. 스타일과 인테리어 퀄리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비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방향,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다각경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 넓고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푸조 3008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11만 8천 킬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운전석 뒷문짝 하나만 단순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핸들, 조수석 문짝은 판금 도색만 있을 뿐이고요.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푸조 3008 1.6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푸조 3008 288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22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